자, 포워드 그라데이션 사 종을 출시했습니다. 예, 뒤쪽에서 커트를 시작하여 앞쪽으로 점점 길어지는 그라데이션 보브 스타일 사 종을 담고 있습니다. 어, 그라데이션 커트, 어, 그라데이션이란 과연 어떤 것인지 정의를 알아보고, 그리고 오버다이렉션, 리프팅, 그리고 섹션의 형태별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직 굉장히 중요하죠. 어, 평생의 무기가 됩니다. 자, 그라데이션이란 어떤 건지, 그리고 오버다이렉션, 예, 리프팅, 가로 섹션, 세로 섹션, 예, 사선 섹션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포워드 그라데이션, 뒤에서 시작하여 앞으로 진행하는 전대각 그라데이션, 예, 앞쪽으로 점점 길어지는 그라데이션 형태입니다. 자, 그 스타일 A, B, C, D가 있는데, 자, 이런 음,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다양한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스타일 A, 어, 수평 형태로 어, 약간 전대각이다, 그죠? 어, 코너가 없는 웨이트 라인이 낮은 어, 그라데이션 보브 스타일. 자, 그리고 웨이트 라인은 낮고 코너 형태를 살짝 만들었어요. 예, 그라데이션 보브 스타일. 웨이트 라인이 높아지고 코너가 크게 만들어지는 어, 샤프한 어, 그라데이션 보브 스타일입니다. 자, 그리고 얘도 어, 코너의 형태가 움직임이 크고 어, 웨이트가 이렇게 뒤쪽으로 후대각으로 나고 여기서부터 웨이트가 앞쪽으로 이렇게 양방향으로 전개되는 그라데이션 보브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 살롱 워크에서, 자, 그래서 어, 구매 링크를 어, 제가 댓글에 어, 댓글창에 달아 놓을 테니까 그쪽에서 클릭해서 들어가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후회 없는 어, 베이직 커트 그라데이션 스타일을 만나보세요. 그리고 곧이어 후대각 스타일, 어, 리버스 보브 스타일, 그리고 믹스 보브 스타일, 레이어 커트, 어, 여러가지 종류의 커트 교재가 전자책이 계속 지속적으로 어, 출판이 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